귀에 쏙쏙 들어오는 쉬운과학.
마실아 마실아.
네?
넌 어떤 색깔을 가장 좋아하니?
네, 저는 오렌지색이 가장 좋아요.
오렌지?
네, 오렌지색은 뭔가 톡톡 튀고 싱싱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 그럼 진구는?
어, 저는요, 음, 어, 어, 노랑이요.
노랑?
저는 병아리가 좋거든요. 아, 아니다. 저 파랑 할래요.
파랑?
네, 미래의 우주비행사 꿈이니까 저는 우주로 나가야 하거든요. 그, 어, 아니다. 아, 그, 저 그냥 빨강으로 할게요.
뭐, 빨강?
네, 이 세상에서는 딸기가 가장 맛있거든요.
이것저것 다 말하지 말고 딱 하나만 결정할래?
그런데 얘들아 어쩌지?
왜요?
사실 이 세상엔 색깔이 없단다.
네?
너희들은 지금 모두 속고 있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 옷은 빨간 원피스인데요.
마실아, 오늘따라 쌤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너 색맹이란 거 들어봤어?
알고 있지. 색깔 구분을 잘 못하는 거잖아.
내가 예전부터 좀 느꼈던 건데, 예전에 내가 민트색 셔츠를 입고 왔는데 쉬운쌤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뭐라고?
그 옷 색깔이 뭐니? 하늘색도 아니고 초록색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더라고. 쉬운쌤은 색 구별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
음, 요놈 요놈 요놈. 그래서 지금 쌤이 색맹이라고?
응, 모르죠 뭐. 그러면 그때 왜 민트색도 몰랐어요?
알아 알아. 쌤도 다 알아. 우유에 녹차 탄 색깔.
어? 아시네요? 쌤, 그러면 우유에 녹차 탄 녹차 라떼 사와서 먹으면서 수업해요, 우리.
그럼 뭐? 뭐라고? 잠깐 잠깐 잠깐. 그 전에 진구 여기 옷장에 한번 들어가 봐라.
왜요? 쌤 놀려서 벌 주시려고요?
옷장 속에 쌤 옷 있어요? 거기서 돈 꺼내가지고 녹차 라떼 사오라고 시키시려고 그러는 거죠?
그보다 거기 들어가서 한 열만 세고 나와보렴.
어? 왜 그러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왜 벌써 나와?
어, 좀 무섭다.
그럼 내가 들어가서 열 세고 나올게. 넷, 다섯, 여섯.
마실이 너도 왜 벌써 나와?
그냥 좀 깜깜한 것 같아서 무서워요.
자자, 너희들이 여기 큰 옷장 속에 들어갔을 때 너희들이 입고 있던 옷 색깔이 뭘로 보였지? 피부는 무슨 색이었니? 그럼 신발은?
어? 그거 물어보시려고 들어가라고 했던 거예요? 저는 들어가 있는 동안에 녹차 라떼 사와가지고 저희들 놀래켜 주시려고 그런 줄 알았네.
그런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깜깜한 옷장 속에서 뭐가 보인다고?
맞아요. 아무것도, 어, 아니다. 저 뭐 하나 봤어요.
뭔데?
귀신 본 것 같아요.
<laughs> 그건 네가 겁이 많아서고. 얘들아, 원래 그러니까 색깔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야. 만약에 빛이 없다면 마실이의 빨간 원피스도 진구의 파랑 신발도 모두 모두 다 검정색으로 바뀌고 말지.
어, 그러네요. 빛이 없을 땐 모든 색깔이 다 검정이네요.
어, 그러고 보니까 흰색도 옷장 속에 들어가면 짜잔! 검정색으로 보이잖아요. 이거 완전 마술이네요.
<laughs> 우리가 보는 색깔이란 말이다. 물체에 빛이 부딪혀서 그리고 튕겨져 나오는 그 파장에 의해서 결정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연구를 통해 다양한 특징을 가진 물질을 만들어냈지. 그게 바로 물감이고 페인트야.
그럼 물감이나 페인트는 어떻게 색깔을 띠게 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파랑색은 모든 빛을 흡수하고 파랑색 파장만 튕겨져 나가도록 한 것이고요. 빨강색은 모든 빛을 흡수하고 빨강색 빛만 튕겨져 나가도록 만든 물질이야.
그럼 저는요, 미래에 빛이 부딪히면 빨주노초 파남보가 모두 다 튕겨져 나가서 보이는 물질을 만들어야겠어요.
에? 이미 있는데?
있다고요?
그게 바로 프리즘이지.
어, 아깝네. 내가 좀 더 일찍 태어났더라면 내가 발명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태양으로부터 빛을 정면으로 받는 낮에는요, 파랑색이 튕겨져 나와서 우리가 하늘을 파랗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해질녘에는 빛을 비스듬하게 받아서 붉은색이 튕겨져 나오기 때문에 노을이 질 때쯤이면 하늘이 붉은색으로 보이지.
그러면요, 쌤.
음.
밤에는 모든 빛을 다 흡수해가지고 아무것도 튕겨져 나오지 않으니까 껌껌한 거 맞죠? 맞죠, 맞죠?
엥?
그건 우리가 사는 곳이 태양 반대편에 있어서 햇빛을 못 받는 시간이거든.
아, 어, 그런데 쌤, 녹차 라떼는 언제 사주시는 거예요?
음. 아, 잠깐 잠깐. 혹시 너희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했어? 아, 했다고? 그럼 복 받아라.
쉬운 과학.